안녕하세요. 꽃물티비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왕초보를 위한 쪽염색 환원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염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원제를 사용해서 쪽을 환원하고 염색하는 과정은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염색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도 역시 이 방법을 통해서 대부분 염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가성소다에 쪽 가루를 풀고 당이나 막걸리를 넣어서 바로 해서 염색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만은 이런 경우 염색이 잘 되지 않습니다. 염색을 잘 안 된다는 뜻은 물빠짐이 심하고 결례도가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발효를 한다는 의미는 미생물을 활용한다는 뜻입니다. 미생물은 하루아침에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활성화되기 때문에 오늘 당장 당을 넣고 끓인다고 해서 바로 쪽이 환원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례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미생물을 활용해서 환원하여 염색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은 환원제를 사용해서 쪽을 수용성으로 정확하게 환원시켜 염색하는 방법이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간편 쪽 염색, 염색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염물은 쪽 염료 무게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까지 준비합니다. 염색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게 피염물을 준비한 다음 비닐봉지에 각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비닐봉지가 아닌 일반적인 곳에서도 염색이 가능합니다만은 이런 경우 공기에 과다하게 노출돼서 쪽물이 빨리 산화되는 문제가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얼룩이 진다든가 세탁 과정에서 물빠짐이 과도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환원된 쪽을 피염물이 담긴 비닐봉지에 넣고 공기를 빼주십니다. 그리고 최대한 위쪽으로 묶어 주시는데요. 그래야 피염물이 좀 놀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비닐봉지를 활용할 경우 공기 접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산화가 돼서 얼룩이 진다든가 이런 문제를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노출되는 곳에서 염색을 할 때도 위에 비닐을 활용해서 어, 염색을 해주면 불균형을 막고 얼룩이 진다든가 하는 문제도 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염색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입니다. 염색이 완료되면 꼭 짜서 공기와 잘 접촉할 수 있도록 흔들어 줍니다. 산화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물에서 산화시키는 방법이 있고 공기 중에 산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물발색은 맑고 깨끗한 색을 원할 때와 실크와 같이 불균형이 잘 되는 원단들은 물발색이 더 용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공기 중에서 산화 발색시킵니다. 참고로 한번 염색하고 났다고 해서 염료가 다 소진된 것이 아닙니다. 다시 염색이 가능한데요. 좀 낮은 채도의 염색을 하고자 할 때 한번 쓰고 버리는 염료를 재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복합염 할 때 용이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환원제를 사용하여 쪽으로 환원해서 염색을 한 경우 좀 더 색을 올리고 싶어서 반복 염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환원제를 사용하여 쪽을 환원하여 염색할 경우 색은 맑고 깨끗하게 염색되나 반복 염색할 경우 오히려 색을 빼앗아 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색을 지키려 한다면 두 번째 염색부터는 염색 시간을 짧게 해 주셔야 됩니다. 보통 이, 삼 분 내외 또는 일 분 안쪽으로 색이 반대로 빠지기 직전에 꺼내서 산화를 시켜주시면 색이 좀 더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차 염액의 농도를 일 차 염액보다 좀 더 높게 해주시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리고 모두 사용한 염료는 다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환원했던 것처럼 피에이치를 십에서 십일로 맞추고 환원제를 아주 소량 약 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환원은 다시 일어납니다. 이렇게 일 차 염료를 추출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 차 염료, 삼 차, 사 차를 추출하여 모두 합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염료를 다 사용하고 나서는 반드시 비닐로 덮어서 산화가 되는 것을 방지하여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쪽은 잎에서는 수용성이었으나 염료를 만들고 나서는 불용성이 되고, 이 불용성 염료를 다시 수용성으로 만든 다음 염색하여 산화시켜 다시 불용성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염색된 쪽 염색은 보통 삼, 사 회만 헹궈도 더 이상 쪽물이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염색이 끝나고 나면 사용했던 잿물 그리고 염색되지 않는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세제를 사용하여 세탁하셔도 되고 세탁기를 돌려서 괜찮습니다. 합성 인디고는 물빠짐이 심하지만 천연 우리 쪽은 물빠짐이 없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일입니다. 그리고 염색 과정에서 사용했던 잿물, 환원제를 말끔히 씻어내고 나면 순수한 쪽빛만 남게 됩니다.